원래 우리 강의의 특징이 없어 보이는 강의잖아요. 양말처럼. 이 양말 양말. 없어 보이는 강의. 그럼 여기서 봐봐라. 제곱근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했는데 0의 제곱근은 없는 게 아니라 0 하나 있잖아. 0. 뭔 소리, 0 있지? 그 다음에 9의 제곱근이라 이라면은 일단 3 보지 말고 9의 제곱근은 x제곱은 9 이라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, 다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. 3의 제곱하고 루트하고 없어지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3이지. 그래서 9의 제곱근은 이러면 의자가 들어가면 두 개가 나와야 돼. 플러스 3과 마이너스 3. 그래서 마이너스 3을 안 썼기 때문에 2번은 틀린 거야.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의 음의 제곱근이 아니라 4의 음의 제곱근이야. x제곱은 4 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해서 이 마이너스 2는 4의 양의 제곱근이 아니라 4의, 아, 이게 틀렸구나. 음의 제곱근이지. 음의 제곱근. 음의 제곱근. 그래서 마이너스 4의 음의 제곱근이 아니라 4의 음의 제곱근이다. 이렇게. 4번 보자. 25의 제곱근은 두 개다. 어디 가나? 어디 가나? 어디 가나? 25의 다시 돌아와서 어디야? 25의 제곱근은 두 개고 두 수의 합은, 왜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5니까 플러스 5하고 마이너스 5 더하면 <laughs> 이거 말장난 쳤지. 말장난 쳤다 이거. 플러스 5하고 마이너스 5 더하면 0 되는 거 당근이지, 당근. 영어로 carrot. 말봐. 당근. 자, 그럼 8은 마이너스 8 제곱의 양의 제곱근이라는데, 야, 요거 말 장난친 거자, 말. 말 가지고 장난친 거지, 말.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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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가지고. 마이너스 8의 제곱은 마이너스 8 곱하기 마이너스 8은 64잖아. x제곱은 64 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8인데 양수니까 양의 제곱 맞네. 이거 5번 맞는 말이다. 고미.
오.